자, 시노펙스 최근에 좀 많이 하락을 했죠. 어, 여기에 올라가다가 우선 여러분들이 하락이와 상승률을 빡 빨리빨리 캐치를 해야지, 아, 다시 살까 추가 매수를 할까 빠져나올까를 빨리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차트가 올라가네 사야지 이런 생각보다는 왜 올라갔는지 왜 떨어졌는지 빨리빨리 이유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것도 모르면서 주식하지 마세요, 제발. 그 돈 그냥 져주세요. 진짜 아까워요. 그 돈으로 다들 소중한 돈 아니에요? 맞잖아요. 그러니까 좀 이제 정신 차리시고 물리신 분들은 어 좀 이제 제대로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먼저 여기에 왜 상승했죠? 이때가 이제 혈액투석기 얘기 나왔죠. 혈액투석기. 혈액투석기 이게 지엠피라고 해요. 지엠피. 이게 뭐냐면은 의료기기 제조랑 품질관리 기준 적합 인증서예요. 이 인증을 뭐 했다? 국내 최초로 획득했기 때문에 바로 이런 급등이 나왔죠. 그런데 이게 그 다음에 또 나온 게 여러 개가 있어요. 어, 혈액투석기 말고도 뭐 이제 특수 방진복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차량용 필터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솔직히 혈액투석기 국내 최초 획득 이게 엄청난 모멘텀이, 엄청난 재료이면서 현재 시노펙스가 갖고 있는 모멘텀이라는 거죠. 맞아요. 그 뒤에 추가로 막 이렇게 호재가 막 터지고 있었거든요. 호재. 근데 여기 상단에서 더 올라가진 못했어요. 이 혈액투석기만큼의 더 큰 게 터지면은 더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더 못 올라간 이유가 이거예요. 지금 보세요, 여러분들. 일단 시노펙스가 옛날부터 연구를 엄청 많이 했어요. 이렇게 뭐예요? 벌어들이는 수익에 비해서 영업이익이 생각보다 저조합니다. 맞잖아요. 오피엠 십 퍼센트도 안 나와요. 왜 그럴까 이걸 봐야 돼요. 좀 리포트 많이 읽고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시노펙스가 옛날부터 벌어들인 족족 연구개발에 매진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혈액 투석기 관련 이런 거를 개발했을 때 딱 성공하면은 주가 급등 나오고 이런 거를 노리고 하는 이제 종목이다. 아무튼 혈액투석기 이게 한 번 더 이 녀석들에게 모멘텀을 가져다 줄 거예요. 어차피 그때 당시 급등 전개 떨어졌어요. 그런데 문제는 박스권이 원래는 여기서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하고 있었죠. 근데 이게 이렇게 바뀔지 이렇게 될지 지금 딱 그런 경계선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박스권 다시 회귀하면은 다시 올라가려면은 뭔가 혈액 이 혈액투석기 관련했을 때 인증은 했지만은 다시 뭐 팔리고 어디에서 뭐 계약하고 이런 게 나오지 않는 이상은 한 번 더 급등이 어렵기 때문에 그 안에서는 웬만하면 좀 이제 이 좀 횡보를 좀 다시 할 것 같다. 박스권은 아직 확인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정말로 전략을 잘 짜야 된 구, 이런 구간이거든요. 아무튼 혈액투석기 관련 글로벌 기업이 이 독일 회사예요. 진짜 얘들이 그 넘버원이거든요. 얘들에게 좀 힘을 빌려서 돈 주면서 이 좀 혈액투석기를 연간 이백만 개씩 생산할 수 있도록 이런 설비까지 얘들은 이 시노펙스가 갖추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 국내 시장에 대한 이제 독점 권한도 이십오 년까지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하필 또 이때부터 뭐 했어요?
좀 하락을 하기 시작한 게 아직까지 뭔가 시장에서 얘들이 이걸로 아직 당장에 돈은 못 버니까 그러니까 일회성으로 올렸는데 문제는 이게 또 이제 판매까지 시작되면은 뭐예요? 그러니까 이 품목 허가가 완료되면은 이제 완료됐죠. 품목 허가하고 다 이제 본격적인 판매가 이제 특히 내년 초부 내년 초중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한 번 더 올리려면 시간이 좀 걸린다는 거예요. 그래도 이제 문제는 여기서 탈출해야 되는 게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거겠죠. 그리고 얘들 같은 게 방진복, 이게 반도체 공장에 보면은 이 흰 색깔 방진복 막 사람 써서 막 하는 거 있잖아요. 막 사람 이렇게 어제 이렇게 막 막, 막 흰 색깔 막 눈사람처럼 막 옷 입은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거를 만들어요. 어, 근데 그것도 미국 고어사가 전 세계를 좀 확실히 과점하고 있는데 지금 시노펙스가 이거를 좀 반도체용 올테프론 필터라고 해요. 그런 걸로 해서 지금 연구를 하면서 좀 이런 제품을 지금 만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어, 여기 또 추가로 기후변화 적응주간 회의에서 이 시노펙스가 또 이 membrane 필터 기술 뭐 이런 것도 얘들이 출품했어요. 그러니까 얘들이 생각보다 연구개발을 많이 하고 있고 또 정수 필터, 이 전기가 필요 없는 정수 필터도 얘들이 어 이제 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좀 생각보다 하는 게 많아요. 근데 하필 또 우리 내년 대선 때 트럼프가 나와버리면은 뭔가 이쪽으로는 모멘텀을 받기 힘든데, 하지만 결론은 뭐냐면은 시노펙스가 테마 형성이 될 만한 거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급등락 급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돈을 벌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런 거는 제가 나중에 또 다 버는 방법도 말씀드리겠지만은 저와 함께 하면요, 여러분들 진짜 돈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겠다, 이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차량용 필터 이거는 뭔가 미세먼지, 뭐 초미세먼지 잡을 수 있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크게 시장에서 뭐 좀 와 이렇게 와라는 이제 함성이 나올 정도의 그런 게 없어요. 혈액투석기는 와라는 함성이 나왔기 때문에 올라간 거죠. 맞죠? 아무튼 뭐 중요한 거는 여기서 탈출하기 위해서는 박스권 확인하고 빨리빨리 추가 매수해서 평단을 줄여야 되는데, 아무튼 여기에 대한 전략을 제가 나중에 또 소통방도 말씀드릴 거지만 거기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 웬만하면 어 다 이용하시고, 뭐 그거 둘째치고 먼저 말씀드릴 거는 제가 뭐 이런 좋은 정보 어 이런 왜 떨어진지 오른지 이유 말씀드리겠지만은 제가 또 여러분께 또 뭐가 또 도움이 될 수 있을까 투자하는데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거 다 오픈해드리자. 그래서 제가 엄청난 거를 엄청난 걸 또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해야 돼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셔야겠죠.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만든 검색기 세팅 자료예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볼 수 있는 전자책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타 검색기, 스윙 검색기, 중장기 검색기, 어, 다 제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팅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독자 소통 매매방 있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제가 또 종목도 드려요. 이렇게 어, 종목도 저희가 막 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 사셔라. 어, 그리고 어, 수익 나면은 어떻게 하죠? 자, 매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우와 좋다 매도요 감사요 막 이렇게 다른 이제 종목들도 매수 매도 할 수 있도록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어, 질문 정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시황 정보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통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종목도 나갔죠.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을 해요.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하면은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라. 어, 라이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미리 여러분께 공지도 드리고, 그리고 공모하는 종목 있죠. 그런 것도 바로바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은 어, 답변을 다 해드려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종목이고 이거는 어, 상장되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등등 예측치 이런 거 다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 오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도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원래 여기는 이제 이전에 그 영상 설명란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뭐죠? 이제 그 링크죠, 링크, 링크. 이 링크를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링크를 올려놨는데 문제는 뭐예요? 링크를 올려놓으니까 그냥 광고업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을 그냥 광고로 도배를 해버리죠. 지운데 미쳐버릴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들어오고 싶은 분은 이제 뭐 링크를 이제 없애고 그냥 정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저에게 어떻게, 자, 세 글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한다? 어, 이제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좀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 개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갈 거다. 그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어, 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야겠죠. 무튼간에 이런 이제 검색식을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건데 이 책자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세팅한지 하나하나 나와 있어요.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세팅해서 어떤 걸 추가하고 하나부터 끝까지, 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보시면은 이거는 단타 검색기 보시면은 이제 시초가 단타 검색기도 있고 장중 단타 검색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떤 거 세팅 어떻게 하시면은 나온다 정확히 다 써놨어요. 막 밑에 보면 스윙 검색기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만들어놨으니까 파일로 핸드폰 피씨에서 보시면서 어, 이걸 접목시켜서 당연히 여러분들 종목 골라내는데 도움 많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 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어, 정말 간단하게 파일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식 파일 어, 바꾸고 싶으신 분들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뭐라고 써야 돼요? 이 검색기잖아요. 그냥 간단히 검색기 이렇게 검색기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어 이제 이 파일, 어, 이 파일을 바로 이제 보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요 절대로 남들에게 유포하지 마세요. 어디 온라인에 올리거나 이게 워터마크 들어갔기 때문에 저작 걸려요. 어, 그래서 진짜 그때는 저도 화낼 겁니다. 진짜 아시겠죠? 아무튼 유포하지 마시고 혼자 간직해서 보셔서 투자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면 조금 섭해요. 어, 하나를 또 여러분께 어, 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예, 투자 교과서예요, 여러분들. 투자 교과서고 이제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투자 교과서고 이렇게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비싸요, 생각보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실제로 딱 보면요, 어, 정말 강력 추천한다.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전문가의 정성이 느껴진다. 이런 식의 후기도 있고, 엄청난 양이죠. 많은 주식책을 봤지만은 실제로 바로 실천에 가능하게 도와주는 이런 책은 자기는 본 적이 없다. 주리인데도 이런 책 그대로, 이 책 그대로 하면은 돈 벌 수 있을 것 같다 등등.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은 진짜 거저라고 생각한다. 이런 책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 어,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그냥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뭐 보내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여기 보시면요, 책에 뭐예요? 차트입니다. 어, 목차고, 이제 뭐 경제 상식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그대로 아실 것만 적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차트, 어, 공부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진짜, 그리고 경제 용어 등등 이제, 이제 차트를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재료와 함께 조져야 된다, 흔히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 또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는지 실전 매매 꿀팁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웬만하면은 돈을 잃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 책 제가 또 어떻게 하죠? 어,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어떻게? 자, 그럼 받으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어, 이제 이게 책 이름이 보세요, 여러분들. 투자의 교과서예요. 투자 교과서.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냥 세 글자 간단히 교과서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저에게 어떻게 하죠? 남겨주시면은 바로 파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꼭 투자에 성공하셔야겠죠. 아까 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지만은 제 소통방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셔라. 정말 책에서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증권방송 다들 보실 거예요. 증권방송 뭐 다른 뭐 정말 지식 없는 유튜버들 많아요. 생각보다 유튜버에. 그런 사람들이 말 못하는 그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여기서는 다 확인할 수 있다. 그냥 여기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그래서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어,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또 이제 비밀번호 걸려있겠죠. 당연히 방에 그 비밀번호 함께 남겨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어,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어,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